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합니까? 아예 한 개도 모르겠네.
그러니까 도망을 가더라도 상대방이 어? 하고 이게 이 도망갈 시간이 이게 중요해.
아, 한 번.
이걸 해야 돼. 근데 저기요 도망가봐. 저 병신 너 죽었다 이러면서 존나 따라가지.
아, 무서워. 무서워.
아 오늘 그래 이걸로 좀 알려주자 니네.
네.
야 핸드폰 가지고 있어?
네.
그냥 빡.
아! <laughs>
이렇게 하는 거는 너가 안 되긴 해.
어.
여자들은 보통 뭐 이런 식으로 때리지. 이런 식으로.
아! <laughs>
도망가. 목을 치던가 뭐 어딜 쳐야 돼.
목이 딱.
이렇게 때리면은 반동이 커.
어?
그냥 이렇게 때려야 돼. 비상사태에서는 이런 게 통해.
비상, 비상.
무서워서 못하니까 안 하는 거지. 통해. 자 해봐. 여기선 새끼손가락이 의미가 없다고.
예, 아!
있겠지만은 그렇지.
아!
해봐. 그 다음.
아!
어디 안 때렸어 이씨.
아래로 들어가.
그거는 성추행이 좋아하는 짓이고. 자, 안 땄어요. 예.
네.
자, 해봐.
예.
자, 안아봐. 간다.
네.
겸둥아, 그냥 가방에 벽돌 넣고 다녀.
아! 우와!
뭐 약간 이런 식인데 이거는 솔직히 너무 그 말도 안 되게 하는 거고 그냥 한 대만 치면 돼. 그냥 딱 치고 도망가. 그냥 도망가 씨발 살려주세요. 이게 답이야. 이해?
네.
맞서 싸우지 마. 자, 간다. 이 씨발 이 족같은 년아.
야, 뭐 머리 빵!
안 맞았어.
안 되네. 하! 하!
내가 이거 차서 그래. 그냥 존나 아픈 거야.
응.
그리고 도망가. 그냥 무조건. 근데 도망갔는데 뭐 도망갔어.
네.
나 앞이 막혔어. 그럼 살려주세요.
<laughs>
이 씨발 제가 죄송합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 진짜 막다른 그림이면 이거밖에 방법이 없어.
없어. 그 영역은 네가 운동을 배워야 돼.
네.
그 다음 영역은.
아.
너도 봤지? 오면서
예, 예.
시뮬레이션 하는 거야. 이 씨발 내가 너 바람 피지 말랬지.
미안해.
이 씨발년아.
미안해.
내가 우스워? 어? 우스워?
예! 어머, 안 되는데요? <laughs> 어떡해요?
자, 몰라요. 모릅니다. 봐도 몰라요.
어떻게 해야 돼?
자, 두 손 깍지 끼고 딱 여기 여기 여기.
오, 오, 오.
아, 네가 아파야 느끼지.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 해봐, 해보자. 이렇게 너도 숙여줘. 빵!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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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를 쳐야 돼.
이렇게?
머리로 난 박을 거다. 하나, 둘, 셋.
어. 오케이? 그리고 어떻게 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도망.
아, 도망가라고?
도망, 도망.
오케이.
도망! 런! 무조건!
뒤에서 따라와 이러면은?
이렇게 잡아?
응.
할 게 없어? 봐봐. 자, 너 이리 와봐. 따라와봐.
따라갈래요.
자, 이 상황에서는 그냥 자신감만 가지면은, 야, 따라와 이러면은 네가 딸려가지 말고 돌아봐.
응.
충분히 돌아줘. 오!
오.
머리가 잡히면은 잠깐 망가져도 되지.
네.
머리가 잡혔다? 이건 답이 없어. 어떻게 할 건데?
어떡해?
뭐 할라 해봐. 야, 씨발, 야,
손톱으로 깨물어.
내가 1,000만 원 해달라 했지? 어?
잠깐만.
이 씨발년아.
씨발야, 너 저번에 500만 가져갔잖아.
더 해달라 했잖아, 이 개같은 년아. 내가 너 사랑한다고, 이 개새끼야. 이 잘해주고 씨발 했더니 사랑해줬더니, 야, 이 씨발년아, 좋아? 어? 야.
이거 찐텐 아니야? 잠깐만.
아니, 연기 비스티 보이즈.
찐 아니야? 찐 아니야?
솔직히 나도 많이 공부를 한 건 아닌데 손가락, 그러니까 손을 올려. 따봉. 아니, 씨. 자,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을, 손가락은 약해요.
아, 내가 잡으라고 여기를.
어. 자, 나 해봐. 자, 이렇게 했지. 잡았지. 그럼 풀려줘봐.
네.
풀려줬지.
네.
솔직히 그냥 이게 최고야. 몸으로 들어가서, 그러니까 몸으로 들어가서, 그러니까 여자는 힘이 약하잖아.
어,
잠깐만.
약하니까 어깨로 해도 돼. 어깨로 밀어도 되고.
아, 네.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됐어? 그러면은 팔등으로 밀고 도망가.
어, 오, 근데 확실하다.
어, 그러니까 체중을 약간 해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연습보다 힘들어.
<laughs>
자, 해봐.
몸이 아파.
자, 해봐. 내가 했어. 자, 했어. 손가락 풀어. 풀렸어. 무조건 풀려 거의. 아니지. 했어.
잡고.
어. 아니지. 때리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할게. 자, 대충 꺾었어.
네.
그러니까 몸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니까 너도 그냥 어떻게 뭐 자빠질 수도 있다 뭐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
어.
바꿨어.
어. 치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이 대고 밀린다는 거야. 어.
오.
근데 이건 너무 빡센 그거고. 네가 구두를 신었어?
네.
자, 뭐 잡혔어. 자, 손도 있지만 발도 있지? 발을 최대한 들어서 까는 게 아니라 그냥 보이면 그냥 찍는 거야. 하나, 둘, 셋. 자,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 그래서 그냥 바로, 바로 이씨. 가스총 있자며.
네.
가스총?
가스, 가스.
이거 얼마 주고 샀어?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12만 원? 13만 원 주고 샀는데.
이거를 사람한테 쏠 수 있어?
이걸 써야 된대요.
까치고 맞으면 좆되는 거지.
응. 진짜 위급 상황이에요.
효율 9덱이라고요? 이런 거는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이것만 해. 야, 나도 그런 거 하나 사줘.
이거 하나 해드릴까요?
스프레이랑.
네.
나도 스티커 많아.
<laughs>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